안녕하세요. 자동차로 인연을 만드는 민플입니다. 오늘 아우디 팔월 프로모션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이번 아우디 프로모션은 그동안 할인이 조금 아쉬웠던 에스유브이 차량들의 조건이 좋아지면서 그동안 눈여겨보기만 하셨던 고객님들께 정말 좋은 팔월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전국에 있는 딜러분들과 컨택을 해서 국내 최대 좋은 조건으로 안내 드리는 거니까 관심 있으셨던 고객님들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이십사 시간 연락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함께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아우디 팔월 프로모션 같이 보시죠. 먼저 에이쓰리입니다. A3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이천 씨씨로 출시된 차량이며 컴팩트 세단으로 사모님들, 따님분들께 매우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에이쓰리는 등급 상관없이 아우디 파이낸셜 이용 시 십칠 퍼센트, 타금융 이용 시 십오 퍼센트고요. 사천만 원대로 가격이 책정된 차량이기 때문에 할인 받으셔서 선물하시기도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합리적인 금액대로 아우디 세단의 감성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고객님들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이십사 시간 연락 주시면 현금, 할부, 리스, 렌트 모든 구매 방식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A4 차량입니다. A3 차량과는 다르게 가솔린, 디젤 두 가지 유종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 고객님께서 선호하시는 유종으로 컴팩트 세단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벤츠 C클래스와 동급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에이쓰리가 조금 작다고 생각하시는 고객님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아우디 파이낸셜 이용 시 십팔 퍼센트, 타금융 이용 시 십육 퍼센트, 가솔린, 디젤 등급 상관없이 할인 동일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이십사 시간 가능하시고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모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A5 차량입니다. 기존 아우디의 세단들과 다르게 스포트백 외관으로 뒤쪽이 날렵하게 빠진 외관이기에 선호도 높은 쿠페형 세단입니다. 아우디 파이낸셜 이용 시 십팔 퍼센트, 타금융 이용 시 십육 퍼센트 가능하시고요. 가솔린, 디젤 등급 상관없이 할인 동일합니다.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가솔린 콰트로 프리미엄 기준으로 보시면 투도어 쿠페, 포도어인 스포트백 모델 모두 칠천 초반대로 가격 형성되어 고객님들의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이십사 시간 가능하시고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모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A6 차량입니다. 아우디의 주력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번에 이십삼 년식이 거의 완판이 되면서 조건이 조금 아쉬워진 상황입니다. 아우디 파이낸셜 이용 시 십삼 퍼센트, 타금융 이용 시 십일 퍼센트 가능하시고요. 가솔린, 디젤 등급 상관없이 할인 동일합니다. 이십삼 년식 디젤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아주 소량 남아있어 자사금융, 타사금융 이십오 퍼센트 모두 동일하게 가능하시기 때문에 평소에 A6 디젤 관심 있으셨던 고객님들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이십사 시간 가능하시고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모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A7 차량입니다. 개인적으로 아우디 세단 디자인의 정수라고 생각하는 모델인데요. 그만큼 할인이 아쉬운 모델이긴 하지만 희소성 인기는 엄청나다고 생각합니다. A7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파이낸셜, 타금융 상관없이 팔 퍼센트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모든 딜러사 중 A7 제일 높은 할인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이십사 시간 가능하시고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편하게 연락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먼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여성분들께 인기가 정말 많은 큐 투 차량입니다. 이번에 아우디에서 엄청난 할인을 준비했는데요. 큐 투 차량 아우디 파이낸셜 이용 시 이십사 퍼센트, 타금융을 이용하셔도 이십이 퍼센트 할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천만 원대의 차량가에서 이십사 퍼센트 할인까지 받으면 정말 엄청난 조건으로 구매해 보실 수 있는 거고, 삼천만 원 초반대로도 구매를 해보실 수 있는 거여서 빨리 연락 주시면 저렴하고 빠른 조건, 고객님께서 선호하시는 색상으로 차량 받아보실 수 있게끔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디젤 단일 유종으로 준비되어 있고 등급 상관없이 할인 동일합니다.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이십사 시간 가능하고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편하게 연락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아우디의 컴팩트 전기차 큐 포 차량입니다. 요즘 전기차 화재 때문에 많이 걱정하시는 고객님들 계실 텐데 아우디 모든 전기차에 장착되는 배터리는 엘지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국내 인증 일 회 충전 시 사백십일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고요. 최대 마력 이백삼 피에스, 삼십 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도 가능하여 내부 인테리어도 훌륭한 차량입니다. 평소 에스유브이 전기 차량 관심 가지고 계신 고객님들 괜찮은 조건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는데 아우디 파이낸셜 이용 시 이십일 퍼센트, 타금융 이용 시 십구 퍼센트 가능하시고요. 등급 상관없이 할인 적용 가능합니다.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이십사 시간 가능하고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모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큐 세븐 차량입니다. 평소에 눈여겨보고 계시던 대표님들 이번 할인 집중해서 봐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사오 티디아이 차량은 아우디 파이낸셜 이용 시 이십일 퍼센트, 타금융 이용 시 십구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공 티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자사금융 십칠 퍼센트, 타금융 십오 퍼센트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비슷한 가격대 에스유브이 중 공간 활용이 훌륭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특히 사공 티디아이 프리미엄부터는 삼 열 폴딩 시트도 내장되어 있어 패밀리카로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라운딩 좋아하시는 대표님들, 지인분들과 함께 라운딩 다니실 때도 지인분들 골프백까지 같이 싣기에 정말 용이하기 때문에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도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이십사 시간 가능하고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편하게 연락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대표님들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야심차게 준비한 q8 차량인데요. 정말 엄청난 할인으로 준비했습니다. 사오 티디아이 같은 경우에 아우디 파이낸셜 이용 시 무려 이십 퍼센트, 타금융 이용 시 십팔 퍼센트 가능하시고 오공 티디아이는 자사 이용 시 십구 퍼센트, 타금융 이용 시 십칠 퍼센트, 그리고 무료 q8 가솔린을 자사금융 이용 시 십팔 퍼센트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q8 같은 경우에는 쿠페형 에스유브이로 디자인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수려한 디자인을 자랑하고 있죠. 특히 q8 같은 경우에는 람보르기니의 우루스 차량과 동일한 플랫폼으로 제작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q8 보고 계신 대표님들은 빠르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현재 가솔린 재고가 생각보다 빠르게 빠지고 있다니 관심 있으신 대표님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자세한 견적 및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이십사 시간 가능하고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편하게 연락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팔월 아우디 프로모션은 q2, q7, q8과 같은 특정 차종들이 좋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원하시는 색상을 선점하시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 대표님들께서 원하시는 색상, 원하시는 등급으로 빠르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민플은 현금, 할부, 리스, 렌트 모두 최저가로 이십사 시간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 전국에 있는 모든 딜러분들과 비교해서 최고의 조건으로 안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편한 시간에 연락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영상에 없는 차종들도 궁금하시다면 편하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의는 댓글에 적힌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